이제 산사 퓨즈 엠피쓰리에 락박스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다운받은 락박스 유틸리티를 실행합니다. 자, 이제 rockbox 유틸리티가 실행이 되었습니다. 먼저 산사 퓨즈가 연결된 그 경로와 모델명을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Change 버튼을 클릭합니다. 어, 산사 퓨즈가 연결, 연결된 그 드라이브 경로는 G고 모델명도 산사 퓨즈라고 나와 있는데 어, 혹시 이렇게 잘 나오지 않으면 Auto Detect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어, 드라이브 경로와 모델명이 어, 자동으로 검색이 될 것입니다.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락박스 설치 구성 요소를 보겠습니다. 락박스를 어, 필요, 어, 설치할 때 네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 bootloader, bootloader는 맨 처음에 락박스를 설치할 때 꼭 설치를 해야 합니다. 체크가 안 돼 있으면 체크를 해줍니다. 아, 그 다음에 rockbox 메인 어, 펌웨어, 메인 펌웨어도 설치를 해줍니다. 폰트, 폰트를 어, 설치하지 않으면 한글로 된 파일명을 표시할 수 없으니 폰트도 설치하고, Themes, 화면을 좀 더 어, 눈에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어, 테마도 어, 설치합니다. 자, 그래서 네 가지를 설치하게 됩니다. 이제 Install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bootloader 그 설치 화면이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할 것은 락박스 펌웨어가 아니라 산사 퓨즈 엠피쓰리의 오리지널 원래 그 펌웨어 파일입니다. 물론 이것은 어, 어, 산사 샌디스크 어, 포럼에서 아니면은 어, 관련 홈페이지에서 파일을 다운받으면 됩니다. 어, 다운받은 파일이 있으면 OK 버튼을 클릭해서 찾아주면 됩니다. 자, 필자는 이렇게 산사 퓨즈 어, 이렇게 점 bin이라고 펌웨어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클릭합니다. 이제 펌웨어가 또 선택이 되었고, 이제 설치가 시작이 됩니다. 잠시 기다리면 설치가 끝날 것입니다. 이제 설치가 끝났습니다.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금 락박스 설치는 끝났는데 이제 산사 퓨즈를 컴퓨터에서 분리합니다. 분리하면은 자동으로 펌웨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고 락박스 설치가 완료될 것입니다.